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게임 칠 때 나이스 샷 감사합니다 보다 죄송합니다를 더 많이 할 것 같은 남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앞돌리기 대회전을 쳐야 할 때, 그것도 일적구가 쿠션에 붙어있을 때 무조건 해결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배치가 있고요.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에 따라서 아, 이 공이 각이 나오는 공인가 안 나오는 공인가 헷갈리는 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흔히 말하는 시다, 하단 당점으로 각을 만들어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칠판으로 가서 명확한 기준, 실전에 걸맞는 야매 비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판으로 가시죠. 자, 칠판으로 왔습니다. 수구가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우리가 앞돌리기 대회전 무조건 해결이 가능할 거야 라는 확신을 가지고, 원 쿠션은 당연히 여기 맞을 거니까 투 쿠션을 어디 맞춰야 되는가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전에 설명드린 대로 방법을 제시해 드리면 두 칸이 조금 넘어가죠. 여기는 세 칸이 조금 넘어가는, 여기를 투 쿠션으로 설정하고 맞춰주시면 해결이 가능합니다. 근데 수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으면 아, 내가 이 배치를 앞돌리기 대회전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 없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수구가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안쪽에 있는 게 아니라 바깥쪽에 있을 때 내가 여기까지는 안 나오겠다, 배치를 해결할 수 있겠다라는 기준을 가지고 있으면 좋겠죠. 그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기준을 실험을 통해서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자, 빨간 공을 치워두고요. 노란 공을 맞출 겁니다. 수구가 여기 있어요. 수구가 여기 있을 때 내가 이 공을 무회전으로 칠 거예요. 열두 시 쓰리 팁을 주고 칠 건데, 입사 반사에 의해서 내가 이 공을 이렇게 출발시켜서 이 포인트를 향해서 입사시키게 되면 이 공이 이렇게 반사가 될 거죠. 그리고 코너를 돌아서 노란 공을 맞출 수 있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때 빨간 공을 이렇게 갖다 놓을 겁니다. 그래서 내 공이 이 빨간 공의 면을 딸 거예요. 이렇게 멀리 있으면 힘들겠죠? 좀 가까이 놔두고 이 빨간 공의 면을 딸 겁니다. 그때 입사각과 반사각을 같게끔, 정확하게 얘기하면 거의 같게끔 만들어주는 당점이 있습니다. 내가 이 공을 아무리 얇게 쳐도 공과 공이 부딪혔기 때문에 분리각이 형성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이 없을 때 쳤을 때랑 똑같이 굴러가게 할 수는 없어요. 공이 맞았으니까 분리각이 형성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분리각이 형성됐는데 그때 당점을 하단 당점으로 여섯 시 쓰리 팁, 여섯 시 투 팁 이렇게 하단 당점으로 내려주게 되면 수구가 분리각이 형성됐더라도 그럼 여기서 조금 더 분리가 되겠죠? 하지만 하단 당점에 의해서 곡구 현상이 살짝 일어나면서 내가 이 공이 없이 쳤을 때랑 비슷한 경로로 수구를 보낼 수가 있어요. 차이점은 곡구가 살짝 일어난다는 거, 그리고 공에 부딪히면서 회전이 살짝 생겼다는 거, 요렇게 차이점이 있습니다. 수구와 일적구의 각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샷 스피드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one tip에서 one tip 반 정도의 회전이 생기면서 수구가 굴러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곡구 현상 그리고 회전이 생긴다는 거, 그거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이 곡구 현상이 적게 생길 때도 있고 많이 생길 때도 있어요. 이거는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에 따라서 곡구 현상이 많이 생길지 적게 생길지가 결정이 됩니다. 자, 이런 상태는 곡구 현상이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공이 없을 때나 공이 있을 때나 거의 비슷한 경로로 수구가 굴러간다는 거고요. 요렇게 돼 있을 때는 곡구 현상이 생긴다. 공이 없을 때는 입사반사 그대로 가고 회전도 없고, 공이 있을 때는 입사반사 비슷하게 가지만 곡구 현상이 생기고 회전도 조금 생긴다는 거. 요렇게 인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알고 있는 상태에서 배치를 다시 놔둬 볼게요. 자, 지금과 같은 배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배치가 해결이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즉, 자, 내가 원쿠션을 여기를 맞췄을 때, 내가 원쿠션을 여기를 맞췄을 때 투쿠션이 여기를 맞을 수 있을지 없을지를 어떻게 판단하면 되냐면, 큐를 요렇게 갖다 대 보는 거예요. 노란 공이 없다고 생각하고 큐를 갖다 댔는데 그 입사각이 요렇게 되죠. 반사각을 똑같이 간다고 생각을 했을 때 어, 내가 여기까지 보낼 수 있겠다. 노란 공이 없다고 생각하고 무회전으로 쳐서 이 공을 이쪽으로 보낼 수 있겠다고 생각하면 이 공을 면을 따더라도 하단 당점을 준다면 여기까지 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 근데 곡구 현상이 생겨서 조금 더 길어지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굉장히 예리하신 거고요. 제가 이렇게 곡구 현상이 생기는 대신 회전도 살짝 먹는다고 했죠? 지금 긴 각으로 출발하고 있죠? 긴 각은 회전이 생길수록 짧아지죠. 그래서 내가 이 공이 곡구 현상이 일어나면서 살짝 길어진 것과 회전이 생기면서 살짝 짧아진 거 상쇄돼서 우리가 알고 있는 각으로 굴러가게 되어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여기를 맞출 수 있을지 없을지를 큐를 갖다 대보고 입사각, 반사각이 같게 하는 여섯 시 당점으로 해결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구가 요렇게 있으면 입사각이 요렇게 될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노란 공이 없이 무회전으로 쳤을 때 반사각이 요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아, 이 배치는 여섯 시 당점으로 치게 되면 굉장히 길게 빠지겠구나 라고 예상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럼 그때는 내가 필요한 만큼 회전을 줘서 탁탁탁 각을 꺾어놔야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다는 거겠죠. 이해가 되시죠? 그럼 배치를 살짝 변경해서 이런 배치가 있을 때 이렇게 큐대를 대보고요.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게끔 이렇게 투 쿠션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여기까지는 내가 떨어뜨릴 수 있어. 여섯 시 당점을 준다면. 그러면 내 공이 이렇게 갔을 때 배치를 해결할 수 있겠는데 라는 판단이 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레슨의 중점은 배치 해결법이 아니라 배치를 판단하는 기준. 내가 이 공을 칠 수 있느냐 아니면 각이 없으니까 시도하면 안 되느냐를 여섯 시 당점 기준으로 무회전으로 칠 수 있을 때 보낼 수 있으면 면을 따도 보낼 수 있다 라는 것이 이번 레슨의 중점이 되겠고요. 시타 영상 보시면서 어떤 배치들을 해결할 수 있는지, 이런 배치도 각이 나오네 라는 것을 좀 느껴보시면서 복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타 영상 보시죠.
자, 여러분들 시타 영상 보니까 어떤가요? 일반적으로 나오지 않을 것 같은 배치도 여섯 시 당점을 주니까 쭉쭉 뽑아낼 수가 있죠. 어, 여러분들도 당구장에 가셔서 내가 여섯 시 투 티비 무회전과 비슷한지, 여섯 시 쓰리 티비 무회전과 비슷한지, 면따기는 어떻게, 어떤 스피드로 쳐야지 잘 되는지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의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six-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Savistus.